이번에 시청하실 순례지는 대구 대교구 성 유스티노 신학교와 성모당, 성직자 묘지입니다. 대구 대교구의 초대 교구장인 드망즈 주교는 신학교를 설립하고자 했지만 재정적인 문제에 부딪혔다. 그런데 중국 상하이의 어떤 신자가 거액을 희사하면서 유스티노 성인을 주보로 모실 것을 요청하여 천구백십사 년 성 유스티노 신학교가 설립되었다. 일제의 탄압으로 성 유스티노 신학교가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십구일 문을 닫기까지 모두 육십칠 명의 사제가 배출되어 삼남지방의 신자들의 영적인 유익을 위한 사목활동을 하였다. 이후 사십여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이 년 선목신학대학으로 재개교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다. 성 유스티노 신학교 건물은 푸아넬 신부가 설계하였고 공사는 중국인 기술자들이 맡았으며 책임자는 프랑스 영사관을 건축할 때 참여한 사람들이었다. 성 유스티노 신학교는 디귿자형 평면으로 중앙에 있는 성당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며 일 층 전면에는 로마네스크 건축에서 많이 사용되었던 연소가치로 퇴간을 설치하여 복도로 사용하였다. 전면으로 돌출되었던 양날개 부분은 철거되어 현재는 중심 부분만 남아있다. 정면으로 들어서면 옛 성당의 모습이 보이고 양나래에는 성 유스티노 신학교의 역사관이 순례객을 맞이하고 있다.
성모당은 천주교 대구 대교구청 안에 위치한 대구 대교구의 제일 주보이신 루르드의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모신 곳이다. 성모동굴과 크기와 바위 모양까지 똑같고 둘러싼 벽돌당은 레오 십삼 세 교황이 로마에 지은 루르드 동굴의 벽돌당과 같다. 천구백십일 년 대구 대교구의 초대 교구장이 된 드망즈 주교는 주교관, 신학교, 주교좌 성당 증축이 이루어진다면 대구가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성모동굴을 짓기로 서원하였다. 그리하여 드망즈 주교가 직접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께 드린 서약에 의해 일구일팔이라는 글을 새긴 성모당이 완공되어 천구백십팔 년 시월 십삼 일 축복식을 가졌다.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부터 성모의 밤 행사를 개최하면서 유명해졌고 교구의 제이 주보 성인이신 이윤일 요한 성인의 유해도 제대 아래 모셨으며 마더 데레사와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도 이곳을 방문하였다. 천구백구십 년 대구시 유형문화재 제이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는 성모당은 전국적인 성모 신심의 중심지이다. 이천구 년 로마 성모 대성전과 영적 유대가 이루어져 전제사가 주어지는 순례지가 되었다. 천구백십오 년에 조성된 성직자 묘지는 대구 대교구청 내에 자리하며 남산 백년 향수길인 성모당, 성 유스티노 신학교, 샬트르 성 바오로 수녀원과 이어져 있다. 이곳에는 초대 교구장인 드망즈 주교를 비롯한 일곱 명의 주교, 여섯 명의 몬시뇰, 육십삼 명 사제, 그리고 두 명의 차부제가 잠들어 있다. 묘지 입구에는 Hodie mihi cras tibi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다. 이는 그의 운명을 돌이켜보며 네 운명도 같다는 것을 기억하여라. 어제는 그의 차례요, 오늘은 네 차례다. 에서 따온 라틴 말이다. 묘지를 들어서면 큰 화강암 십자가가 보이는데 그 아래는 그때 하늘에서 사람의 아들의 표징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적혀 있다.
이는 공심판 때 그리스도께서 구름을 타고 재림하시면 악인은 불에 던져지고 의인은 하느님 나라로 불려가 태양처럼 빛나게 됨을 상기시켜준다. 묘비에는 이시레포스 또는 이트아세트라는 말이 적혀져 있는데 여기에 누워 안식을 누리다 라는 뜻이다. 묘비의 십자가에 새겨진 알아이피는 평화의 안식을 누리소서 라는 말이다.